자, 우리 23년도 9월 31번 지문 보겠습니다. 자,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은요, are terrified to fly in airplanes. Airplane 하면 비행기죠. 비행기 타고 나는 것을 두려워한대요. 자, 여기 체크해 놓을까요? Be terrified to 부정사. 뭐뭐 하는 것을 두려워하다. Terrify가 무서워하는 거죠. 자, terrify가 밑에 단어 보듯이 terrify 자체는 겁을 주다라는 동사이기 때문에 지금 많은 사람들이 겁 주는 게 아니라 겁 먹고 있는 상황이니까 이거 수동태로 적어준 거죠. 많은 사람들이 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비행기 속에서 나는 것을 두려워한대요. 자, 종종 이 두려움은요, 기인한대요. 어디에서? 부족으로부터요. 통제의 부족. 종종 이 두려움은 통제의 부족에서 나옵니다. 자, the pilot is in control. 이 조종사는요, in control, 통제하는 상태 아닌 상태? 통제 속에 있는 거니까 통제하고 있어요. 근데 not the passengers. 승객은 통제하고 있어요? 못하고 있어요? 승객은 통제 못하고 있어요. 그리고요, 이 통제의 부족은요, 이 통제 부족은 instills fear, 공포를 스며들게 합니다. instill은 밑에 래퍼가 달려있는 단어죠. 공포를 스며들게 합니다. 자, 조종사는 공포심 통제할 수 있대요. 근데 승객은 통제 못해요. 그래서 이 통제의 부족이라는 거는 공포심을 가지게 만든대요. 자, many potential passengers, 많은 잠재적인 승객들은요, are so afraid, 너무 두려워해요. 자, that, 이 사이에 that 생략이죠. That 쓰고 위에 동그라미 쳐볼까요? So that 하면은 너무 뭐뭐해서 너무 뭐뭐하다죠. 자, 볼게요. 많은 승객들은, 많은 잠재적인 승객들은 너무나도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선택합니다. 뭐를? To drive great distances. 엄청난 거리를 운전하기로 선택을 한다는 거죠. To get to a destination. 목적지에 도착하기 위해서요. 여기 있는 to부정사 뭐뭐 하기 위해로 쓰였네요. 목적지에 도착하기 위해서 비행기 타는 대신에 운전하기로 선택을 한대요. 자, instead of flying. 비행하는 것 대신에요. 자, instead of 전치사니까 뒤에 명사로 나와야겠죠? 동사에 ing 붙여서 동명사로요. 자, 다시요. 많은 사람들은 너무나 두려워한대요. 많은 승객들이 너무나 두려워한대요. 그래서 그들은 먼 거리를 운전하기로 선택합니다. 목적지에 도착하기 위해서요. 날아가는 거 대신에. 그러니까 비행기 타는 거 너무 무서워해서 이 사람들은 운전해서 가기로 결정한다는 거죠.
But 근데요. 그들의 선택은요. 그들의 결정은요. 무슨 결정? 운전하기로 한 그들의 결정은요. 여기 있는 to부정사 앞에 있는 결정 꾸며주는 형용사입니다. 운전하려는 그들의 결정은 is based on 어디에 근거합니다? 자, be based on 뭐뭐에 근거합니다. 오직 감정에 근거합니다. 뭐가 아니라 논리가 아니라. 여기서 한번 끊어줄까요? 자, 이렇게 운전해서 가겠다는 선택 사항들, 이거는 논리가 아니라 그저 감정에만 의존합니다. 그러니까 감정에 따라 행동한 결과입니다라는 거죠. 자, 논리는 말합니다. 자, 논리가 말해요. 뭐라고 말할지 목적어 필요하죠? 목적어 that으로 시작을 하니까 목적어가 문장이겠네요. 자, 논리는 뭐라고 말하냐면요. Statistically, 자, 통계적으로 보면은 자, 확률인데요. 무슨 확률? 자동차 충돌 사고로 죽는 확률이죠. 자동차 충돌 사고로 죽는 확률이 are 그 다음에 동사 나왔네요. 대략 5천분의 1이래요. 이렇게 숫자 앞에 around 붙어 있으면 이거 약이죠. 자동차 사고로 죽는 확률은 5천분의 1이래요. 뭐 한 반면에? 비행기 추락 사고로 죽는 확률이 are closer, 더 가까운 반면에. 근데 비행기 추락 사고로 죽을 확률은 어디에 가까워요? 1100만 분의 1에 가까운 거죠. Million 하면은 100만입니다. 100만이 11개 있대요. 그럼 이거 1100만이죠. 자, while 여기 접속사 체크해 주시고요. 주어가 동사하는 반면에죠. 다시요. 논리적으로 보면은 통계적으로 봤을 때 자동차 사고로 죽을 확률은 대략 5천분의 1이래요. 근데 비행기 추락 사고로 죽을 확률이 1100만 분의 1에 더 가깝다는 거죠. 비행기 사고로 죽을 확률은 1100만 분의 1에 가까운 반면에 자동차 사고로 죽을 확률은 5천분의 1에 가깝습니다. 라고 말을 해준대요. 뭐가? 논리가요. 그러니까 논리적으로 접근해 보면은 비행기 사고로 죽을 확률이 훨씬 적습니다. 라는 내용이죠. If you are going to take a risk, 네가 만약에 위험을 감수할 생각이라면요. If you are going to take a risk. 자, take a risk 하면 위험을 감수하다죠. 자, 그 다음에 be going to는 뭐뭐 할 생각이다 아니면 뭐 미래 시점을 나타내는 거 정도로 생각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네가 위험을 감수할 예정이라면은 especially one that could possibly involve your well-being. 자, 특히 하나인데요. 지금 that 다음에 주어 없으니까 여기 있는 that은 주관대 that이겠네요.
자, 특히 뭐 하는 하나예요? 아마도 포함할 수 있는 하나죠. 근데 뭘 포함? 너의 well-being, 안녕을요. 이거 hi 할 때 안녕이 아닙니다. 뭐 건강, 복지 이런 거 말하는 거겠죠? 자, 다시. 아마도 너의 안녕을 포함할 수도 있는 특별한 하나는요. 여기서 하나는 risk 말하겠죠? 왜냐면 얘는 부정 대명사인데 앞에서 받아줄 대명사가 risk밖에 없죠. 이 위험 하나가 주어네요. 위험 하나가 Wouldn't you want to the odds in your favor? 얘가 주어가 아니라 여기 있는 거 부연 설명을 해주는 거네요. If절을 여기서 닫지 말고 여기서 닫으면 되겠네요. 너가 위험을 감수할 예정이라면요. 특히 아마도 너의 안녕과 관련되어 있는 위험을 감수할 예정이라면요. 자, 그 다음에 물어보는 거죠. Wouldn't you want to the odds in your favor? 자, 너는 원하지 않겠어? 뭐를? 확률을요. 근데 무슨 확률? 너한테 좋은 확률이요. 만약 여러분이 위험을 감수할 것이라면은, 특히 너의 안녕이 포함되어 있는 위험을 감수할 거라면은 너는 너한테 유리한 확률을 원하지 않겠어? 라고 물어보는 거죠. 자, 다음. However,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선택한대요. 뭐를? 옵션을 선택한대요. 무슨 옵션? 자, 지금 that 다음에 주어 빠져 있으니까 여기 있는 that 주관대 that이겠네요. 자, 무슨 옵션이냐면은 will cause, 야기할 옵션이라는 거죠. 그들에게 최소한의 양의 불안을요. 최소한의 양의 불안을 야기할 수 있는 옵션을 선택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게 네 안녕과 관련 있는 위험을 선택하는 상황이라면은 당연히 너한테 좋은 확률을 선택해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확률상으로 보면은 비행기 사고가 날 확률이 훨씬 적죠. 그러니까 확률상으로 보면은 너한테 적은 거, 좋은 거, 얘를 선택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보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들한테 불안을 제일 적게 주는 선택지를 고른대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확률에 근거해서 행동하는 게 아니라 불안감을 제일 적게 줄 수 있는 선택지를 고릅니다. 그래서 확률로 봤을 때는 비행기를 타야 되는데 비행기는 불안은 많이 주고 그 다음에 자동차는 불안감은 안 주는데 죽을 확률은 높죠. 근데 사람들은 확률에 근거해서 행동하는 게 아니라 자기의 불안감에 근거해서 행동합니다. 라고 말을 하고 있네요.
자, 그 다음에 pay attention to 명령문이네요. 집중해라. 주의를 기울여라. 어디에? To the thought. 생각에 주의를 기울이래요. 근데 무슨 생각이냐면요. 네가 가진 생각이요. 뭐에 대해서? 위험을 감수하는 것에 대해서요. 자, 위험을 감수하는 거에 대해서 네가 가진 생각에 주의를 기울여라. 자, 지금 너가 가졌다. 그 다음에 뭘 가지고 있는지 안 나와 있죠. 그럼 나 이 사이에 목관대 that 생략이죠. 자, 위험을 감수하는 거에 대해서 네가 가진 생각에 귀 기울여라. 그리고 make sure 확실하게 만들어라죠. 자, 확실하게 만들어라. 목적어 나옵니다. 그러니까 지금 동사 두 개가 병렬이죠. 집중해라. 그 다음에 확실하게 만들어라. 뭐를? You are basing your decision. 너가 너의 결정을 감정이 아니라 사실에 근거하고 있도록 만들어라 라고 말하고 있네요. Make sure 반드시 뭐 해라. 반드시 이거를 해라라는 거죠. 너가 근거하고 있대요. 너의 결정을. 어디에? 사실에요. Not just feelings. 감정이 아니라. 사실, 감정이 아니라 사실에 너의 결정을 근거하고 있다는 거를 반드시 확실히 해라. 그러니까 위험을 감수하는 거에 대해서 너가 가지고 있는 생각에 주의를 기울이고 반드시 감정이 아니라 사실에 너의 결정을 근거를 둘 수 있도록 반드시 확실하게 만들어라. 그러니까 마지막 문장은 무슨 뜻이겠어요? 감정이 아니라 팩트에 근거해서 너가 결정을 잘 하고 있는지 확인해봐라 이 소리겠죠? 자, 여기까지 해서 31번 지문도 마무리됐고요. 31번 크게 어렵진 않습니다. 자, 일단 먼저 해야 될 거 단어 외워주시고요. 단어. 그 다음에 형광펜으로 같이 체크한 이런 숙어들 같이 암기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문법 사항들 기억해주고 해석하는 거 연습을 꼭 한번 해보고 오세요. 자, 고생했습니다.